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드디어 가리발디 레이크 올라가는 주차장에 지금 막 도착했습니다. 이곳에서 가리발디 레이크까지 가려면 약 9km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올라가는데 9km, 내려오는데 9km, 총 18km가 되겠는데요. 그렇게 쉬운 코스는 아니지만 올라가는 과정의 경사도가 좀 약하기 때문에 그렇게 힘든 코스는 아닙니다. 시간이 좀 많이 걸리기 때문에. 지금 와보니까 차를 주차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 많은 사람들이 왔네요. 주차장 모습 잠깐 보여드리고 이제 곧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 주차장 모습 보고 계신데요. 완전히 풀입니다. 차 빈자리가 한 대도 없습니다. 미리 예약을 하고 왔는데도 이렇게 꽉 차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장 뒤쪽에서 이렇게 보면 뒤에 만년설 산이 이렇게 보입니다. 예, 약간 저 산 밑에 구름이 있고 산 위에 구름이 있고 만년설이 잠깐 보이죠. 예, 지금 뭐 이렇게 주차할 자리가 없습니다. 완전히 조금 이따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등산이 시작되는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굉장히 완만한 속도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도록 지그자그 형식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이따 이제 첫 부분만 이렇게 보여드리고 중간에는 좀 지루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는 도중에 이렇게 많은 침엽수들이 쭉쭉 뻗어 있죠. 캐나다 밴쿠버의 대표적인 그런 나무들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거의 6km 지점까지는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올라갑니다. 저 밑에 조금 전에 우리가 올라온 주차장 보이죠? 예, 나중에 이 주차장 보이면 정말 반갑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제가 파킹장에서 출발해서 6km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이제 3분의 2 온 거죠. 근데 요 6km 지점에 오면은 길이 양쪽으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똑바로 가게 되면은 오늘 제가 가는 가리발디 레이크로 가게 되고요. 또 왼쪽으로 가게 되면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밴쿠버에서 가장 멋진 파노라마 릿지를 비롯해서 블랙 터스커 쪽으로 가게 됩니다. 오늘은 저는 이제 파노라마 릿지는 다음에 가기로 하고, 여기 제가 사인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위에 새가 한 마리 있는데 테일러 메도 Campground 가려면 블랙 타스커 쪽으로 가려면 왼쪽으로 가야 되고요. 저는 이제 가리발디 레이크 3km만 더 가면 되겠습니다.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
예, 지금 가리발디 레이크로 가고 있는데 이 오른쪽에 정말 엄청나게 이렇게 산사태가 나서 이렇게 바위가 그대로 무너져 있는 그 모습을 여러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완전히 절벽에 <laughs> 지금 나와 있죠. 예, 산사태가 나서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지금 무너져 내린 모습을 그대로 보고 있습니다. 예, 계속해서 저는 이제 가게 되는데 가리발디 레이크 가기 전에 조그만 lake가 두 개가 나옵니다. Lake가 나오면은 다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 멀리 lake가 하나 보이시죠? 예, 요거는 가리발디 lake는 아니고 가는 도중에 두 개의 조그만 lake가 나오는데요. 예, 지금 가면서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처음에 제가 왔을 때는 저게 가리발디 <laughs> lake인 줄 알고 좀 실망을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가리발디 lake는 여기서 2km를 지금 더 가야 됩니다. 지금 so far 저희가 지금 7km 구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첫 번째 lake도 그런대로 괜찮습니다. 풍경을 한번 여러분에게 지금 서서히 나오고 있는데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t's not that there are teachers that I work with who are less prepared.
I don't understand. She has a little bikini thing on.
예, 지금 lake 보이시죠? 예, 잠깐만 내려가서 첫 번째 lake 한번 구경하고 또 올라가겠습니다. 예, 보이시나요? 저 멀리. 예, 요거는 이제 가리발디 lake는 아니고 지난 중에 첫 번째 lake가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올라가겠습니다. 예, 여러분 이제 첫 번째 lake를 지나고 이제 두 번째 lake가 나오는데요. 두 번째 lake는 더 멋있습니다. 정말 색깔이 그 에메랄드 빛깔 나는 호수인데요. 여러분 이제 조금 가다 보면 나올 겁니다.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요거는 좀 볼만합니다. 물론 맨 꼭대기 가리발디보다는 훨씬 못하죠. 예, 조금만 더 가면 이제 두 번째 에메랄드 빛 나는 호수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오늘 평소보다는 좀 많이 힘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유튜브 방송 장비를 메고 올라오다 보니까 예상하지 못한 무게 때문에 상당히 좀 힘들었습니다. 근데 어쨌든 또 우리 시청자들이 열심히 또 봐주실 걸 기대하면서 힘을 내서 지금 잘 올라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자세히는 지금 요 지점이 좀 보일 것 같습니다. 제가 조금 내려가서 여러분 호수 색깔이 에메랄드 빛이 나죠. 지금 빛이 약간 지금 반사돼서 조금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 호수. 예, 조심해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와, 확 트인 데까지 왔네요. 예, 이게 이제 두 번째 호수입니다. 아까보다 훨씬 낫죠? 멋있죠? 예, 두 번째 호수 풍경을, 하늘도 파랗고 밑에 해수욕하는 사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계속해서 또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지금 가다 보니까 이제 다리가 나오고 여러 개의 폭포를 또 볼 수가 있네요. 와, 정말 멋있습니다. 예, 예상하지 못한 건데 지금 너무 멋있는 또 폭포 여러분 지금 보시고 계십니다. 밑으로 이렇게 호수로 흘러내리고, 예, 그리고 너무 멋진 지금 폭포를 지금 보시고 계십니다. 아, 정말 시원합니다. 예, 여러분 가면서 숲 사이로 에메랄드 호수 빛깔이 너무 이뻐서 한번 다시 찍어봤는데요. 숲 사이로 간간히 보일 겁니다. 에메랄드 색깔이. 예, 지금 이제 가리발디 레이크 거의 다 와 가는데요. 어떤 지점은 이렇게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완전 이렇게 돌짝밭 위에 물 위로 나무 판자를 이렇게 얹어놔서 지나가야 되는 그런 걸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저 위쪽에 보면 시원한 물이 흘러내리죠. 예, 지금 보여드렸고요. 예, 조금만 더 가면 이제 대망의 가리발디 호수에 도착하게 되겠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세 번째 가리발디 레이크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함성 지를 준비하세요. 정말 멋있습니다. 지금 뭐 사람들이 사진 찍느라고 정신없는데요. 제일 멋진 포인트에 잠시 제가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드디어 <laughs> 가리발디 레이크에 왔습니다. 와, 너무 멋있죠? 정말 멋있습니다. 오늘의 결정판입니다. 네, 조금 있다가 저 다리를 건너서 이제 더 자세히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정말 멋있습니다. 가리발디 레이크였습니다. 드디어 저희가 목적지인 가리발디 레이크에 도착했습니다. 정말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에 찬양이 저절로 나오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너무나 멋있는데요. 이제 여기까지 저희가 가리발디 레이크 1편으로 하고요. 이제 점점 제가 더 자세히 가까이 가서 여러분에게 더 디테일하게 가리발디 레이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 안녕. 안녕.